좀 신경이 좋아하셨는데.
밖에 같으면 지금 엄청 더운데 여긴 좀 시원한 편이라서 괜찮아요.
이름 있는데.
많이 괜찮아, 많이. 닭가슴살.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
닭가슴살이랑 오징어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니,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 사람 다 부정한 사람이고, 당신만 지금 옳은 사람이다.
맞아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은, 인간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은 사람 안 죽이고 먹는 게 좋다, 이 말이다. 살생을 안 하고 먹는 게 좋다, 이 말이야.
살생하는 사람 뭐 있나? 한번 물어봐.
있다.
뭐 있나? 그 여사, 그 여사,
네? 아, 저래서.
나무 그것도 사생이다.
그래 생각하면 인간은 못 살지, 그러면은.
그러면 너무 살지. 불씨로 손이 뭐 이런 거는 뭐 다 몰랐고 막 키운다, 이가 그래.
서로 쳐다보고 왜 있는지 모르겠다. 서로 우는 거 보고 왜 쳐다보는
호박전이요.
옛날에는 그래도 농사 짓고 했지.
원래 불교에서 있잖아요. 채소를 그치는 건 뭐라 하거든. 채소 자기가 직접 죽이지 말고 죽는 거 보지도 말고 이런 거는 먹으라 하거든.
오징어 볶음. 와. 바닥에 맨발 접지를 하기 위해서 물을 좀 부으는 게 좋아요. 물을 바닥에 좀 붓고 이렇게 딱 바닥에 뒤면 발바닥에서 이제 이게 뭐야, 땅에는 마이너스 전자, 자유전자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몸으로 쫙 들어오는 게요. 그 바닥에 물을 좀 부어놓고 접지하면서 이렇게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라는 게 있는데 플러스 전자예요. 플러스 전자. 그게 이제 우리 몸의 모든 질병, 암 이런 것들의 근본적인 원인인데 우리가 이제 바닥에 있는 흙 속에 있는 자유전자, 마이너스 전자가 이렇게 우리 몸이 대입되면은 우리 몸속으로 들어와서 플러스 전자와 만납니다. 그래서 활성산소를 안정화시켜주죠. 중화시켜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우리 몸의 이제 근본적인 원인이 모든 질병과 암의 근본적인 원인을 활성산소를 중화시켜서 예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배 잡으면 배가 소화 못 살고.
자, 우리가 먹고 있는 채소나 신선한 과일과 야채들은 모든 것들이 땅에서부터 나옵니다. 땅에서부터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신선한 과일과 야채를 먹는 것도 내 몸에 활성산소를 중화시켜 주는 것과 같아요. 이런 오이 같은 거, 이런 양파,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자유전자, 마이너스 전자를 갖고 있다는 거죠. 대자연 속에서 이렇게 이제 숲이 많은 곳은 나무가 많잖아요. 그래서 음이온이 굉장히 많아요. 음이온. 땅 속에서는 음전 마이너스 전자가 들어 올라오고, 공기는 음이온이 내 폐 속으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그래서 오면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같은 경우에도 우리 땅 속에서 다 자란단 말이에요. 와, 건강해지는 느낌이 팍팍 드네. 몸이 야외에서 이렇게 먹방을 해버리면 몸이 정말 건강해져요.